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왜 재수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우리 때도 재수하는 학생들이 있었는데 요즘도 재수하는 학생들이 꽤 있죠. 특히 좀 유명한 자사고에 보면 막 서울대 뭐 35명 갔니, 뭐 몇십 명 갔니, 뭐 이렇잖아요. 또 우리는 의대를 뭐 몇 명, 40명을 보냈니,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잖아요. 엄마 아빠들이, 우리 학부모들이 생각할 때는 그게 그 해에 졸업생일 것이다라고 하는 막연한 이제 생각을 하죠. 물론 다시 한번 생각해, 아, 참, 재수하는 애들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어찌됐건 이렇게 재수 비율이 어디가 이렇게 많은지를 한번 봤으면 좋겠다. 또 하나는, 예, 그렇습니다. 일단 2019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2019학년도니까 이제 작년 졸업생, 그러니까 올해 졸업생인 거예요. 올해 2월 졸업생들 중에 재수 비율이 가장 많은 고등학교가 어디일까요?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은 방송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예를 들면 강남구나 서초구가 재수하는 학생들이 많다, 또 재수 비율이 높다, 이런 거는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어느 고등학교가 제일 많으냐는 거죠. 강남구에는 18개 고등학교가 있는데 그 중에서 13개 학교가 재수 비율이 50%가 넘습니다. 끔찍하죠. 재수 비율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또 이쪽에 이렇게 재수 비율이 많은 이유가요. 제가 이제 이것은 직접 취재도 해봤는데요. 학부모들의 생각이 이 서연고에 집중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서강성균도 뭐 아리까리 하고요. 서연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뭐 한양대도 뭐 서강대, 그러니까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 역시 아리까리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서연고는 가야죠. 뭐 아니면 유학 보낼 겁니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뭐 이건 뭐 제가 취재한 바였고요. 그래서 서초구에도 10개 고등학교가 있지만 뭐 양재구, 서초구, 반포구 뭐 이런 식으로 있지만 그 중에 6개 고등학교가 과반수 이상이 재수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 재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런 고등학교를 초창기에, 그러니까 제가 잘 몰랐을 때, 제대로 알기 위해서 몇 군데 이제 취재를 가보기도 했고 했는데요. 그 이후에는 제가 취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뻔하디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는 물론 수시로도 잘 대학을 가는데요. 좋은 대학을 잘 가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수능 정시 중심으로 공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언론사들은 늘상 이렇게 얘기하죠. 수능 정시 공정한 전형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기사를 써대고 있는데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수능 정시로 가는 게 뭐 개천에 용나는 애는요, 정말 10,000명에 한 명 나올까 하고요. 나머지는 결국은 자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능으로 우리가 못 돌리는 이유는 이렇게 된다고 하면 강남 서초 애들이 다 대학을 갈 겁니다. 심각한 문제인 거죠. 지금도 이렇게 재수 비율이 서울대학교의 재수 비율이 서연고의 재수 비율이 재수란다. 수시 비율이 이렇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정시는 한 20, 30%죠. 뭐 서울대는 22%, 연고대 한 30몇 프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대학, 연고대는 지금 요즘 바뀌었네요. 아마 고대가 한 20% 정도가 좀 안 되거나 되거나 뭐 이 정도 있고, 연세대는 한 30% 정도가 될 건데요. 이러면 이렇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강남 서초의 출신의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것이 만약에 수시가 없어진다고 하면 아마 지방에 있는 학생들 서연고 들어가기 정말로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부 종합전형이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는 것은 교육적 평등 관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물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것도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서울특별시를 제외한 고등학교 중에서 과반수 이상이 재수를 선택한 고등학교가 경기도 광명시의 진성고등학교가 54.9%나 거의 55%죠. 55%나 재수를 선택하고 있고, 과천고가 53.8%, 얼마 전에 자사고에서 탈락이 된 해운대고가 53.3%, 정발산고는 고양시에 있네요. 정발산고는 53.1%나 재수를 선택하고, 대구의 경신고가 51.2%가 재수를 선택하고, 경기도 화성시 병점고가 51.2%, 인천의 계산여고가 51%, 경기도 남양주시 동화고 50.2%, 전라북도 무주의 무풍고가 50%나 이제 그 재수를 선택하는 비율이요. 이렇게나 많습니다.
아마 무주에 있는 무풍고는 아마 다른 곳에서도 선발을 할 수 있는 고등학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도 오는, 그러니까 수능 정시로 가기 위해서 오는 학교인 거죠. 이렇게 있는데 이것을 휘문고 같은 경우가 1등을 했네요. 이 재수하는 비율이. 그래서 졸업자가 465명이나 되는데, 진학자는 168명이고, 재수하는 학생이 거의 300명입니다. 한 297명이네요. 그래서 재수하는 비율이 63.9%, 64%나 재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휘문고도 대학을 서울대 가는 거 보면 10명 이렇게 열댓 명 이렇게도 보내기도 하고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재수 비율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중동고등학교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412명이 있고 진학 비율은 157명 38.1%고, 재수하는 학생이 255명으로 61.9%가 재수를 합니다. 영동고, 이것 역시 강남구에 있는데 442명이 졸업을 하는데 171명, 그러니까 38.7%만 진학을 하고 270명, 61.1%가 재수를 합니다. 경기고등학교, 예전에 유명했었죠. 강남구에 있고 공립이고 543명이 졸업자인데 진학자가 216명, 그래서 39.8%가 진학을 하고 60.2%인 327명이 재수를 선택합니다. 60%가 다 넘죠. 영일고등학교도 494명이 졸업을 하는데 197명이 진학을 해서 39.8%가 진학을 하고 39.9%가 진학을 하고 297명이 재수를 해서 재수 비율이 60.1%나 차지합니다. 단대부고, 단국대 부속고등학교 강남구에 있고 졸업자 523명 중에 진학자 219명, 진학 비율은 41.5%, 재수 비율은 58.5%입니다. 310명이고요. 재수하는 학생들은. 광진구의 광남고등학교도 졸업자가 523명이고 진학자가 217명, 그 다음에 41.5%가 40.9%, 219명이 진학을 해서 40.9%가 이제 진학을 하는 거고, 나머지 57.9%가 이제 뭐라고 하죠? 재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긴 취업자도 좀 있네요. 이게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취업자는 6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것은 따로 띄워놓겠습니다. 그 이외에 그 다음이 이제 양재고등학교가 8위 42.9%가 진학을 하고, 양정고등학교, 이거는 저 양천구에 있죠. 43.3%가 진학을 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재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앙고등학교, 종로구에 있는 중앙고등학교가 재수 비율이 또 높군요. 43%가 진학을 하고 56.7%가 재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한가람도 이거 양천구에 있는 건데, 양천구에 있는 한가람고등학교도 278명이 졸업을 해서 123명이 진학을 하고, 진학을 해서 43%가 진학을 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55.8%, 155명은 재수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재수를 선택할 때 제가 이 재수 얘기만 하면 <laughs> 이거를 촬영 안 했겠죠. 왜냐하면 기사로만 올리고요. 이 재수를 할 때요. 물론 이 학생들의 다수는, 물론 이 학생 재수하는 모든 아이들이 다 서연고만을 목표로 하진 않, 물론 재수할 당시는 서연고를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참고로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위 10위권이라도 들어가기 위해서 재수하는 학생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서연고에 집중적으로 꼭 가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재수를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비율까지는 모르겠지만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알았던 예전에 체대 관련한 입시 서적을 제가 낼 때 그 아이가 아이는 아니어서 거의 청년이어서 아이라고 <laughs> 표현할 수도 없겠더라고요. 그 당시에 제가 기사를 썼던, 그러니까 그 책의 내용에 나왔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었는데, 등급이 그 친구가 한 평균 6, 7등급이었습니다. 6등급. 근데 체대를 가려고 했고, 나중에 거의 1등급 찍어서 대학을 진학을 했는데요. 진학을 했는데 그 친구가 5수째에 들어갔습니다. 대학을 5수째. 근데 실제로 강남에 사시는 극히 일부 학부모들일진 모르겠습니다만, 5수를 해서라도 서연고는 반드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는 학부모들 꽤 있습니다. 아마 제가 본 마지막에 5수고요. 아마 6수, 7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관심 밖이어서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재수 비율이나 이런 거를 보면서 또는 이런 학교에 이제 취재도 가보고 이러잖아요. 이런 거 갈 때 아, 참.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는 이렇게 이제 워낙 재수를 많이 하는데 이런 재수학원이 많이 몰려 있는 데가 교대 입구, 교대역입니다. 교대역이면 서초구에 있거든요. 서초구에 뭐 거기 학원들이 잔뜩 있습니다. 뭐 거의 웬만한 이름 있는 학원들은 거기 다 있습니다. 재수학원이라면. 그런데 이런 재수학원에서 이렇게 무슨 시험 잘 보라는 무슨 파티도 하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한 고등학교, 그 강남에 있는 모 고등학교를 방문했을 당시에 아이들이, 재학생들이 재수하는 학원에 찾아가서 파티를 해준답니다. 파티. 시험 잘 보라고. 응원 파티인 거죠. 응원. 그래서 엿도 주고 막 이런답니다. 그랬더니 또 학생들이 또 고맙다고. 왜냐면 한 학교에서 재수하는, 예를 들어 뭐 종로학원이라고 하면, 아니야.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그 종로학원도 거기에 있는데 그때 당시 들었던 건 대성학원이었습니다. 대성학원에 가서 이제 그 이렇게 그러니까 응원을 해주기 위해서 갔고, 응원을 해주는데 아이들이 이제 고맙다고 또 방문도 하고 <laughs> 이런답니다. 재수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그 한 학교에서 재수하는 비율이, 그러면 재수하는 애들도 있지만 삼수, 사수하는 애들도 있을 것 아니에요. 그런 파티? 파티보다는 파티라고 할까요? 어찌됐건 시험 잘 보라고 응원해주는 그런 거를 따로 마련해서 한답니다. 재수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많으면 그렇겠어요? 근데 또 이제 학교 선생님들은 뭐 또 이것을 너무나, 왜냐면 뭐 재수하거나 말고 할지 말지는 결국 학생이 선택하는 거고 학부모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뭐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줄 뿐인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또 그것을 또 자연스럽게 받아주는 그 선생님이 난 또 새로워 보이더라고요. 저게 가능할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재수하는 것들은 그러니까 재수하는 그런 문화가 좀 있는 거, 문화까지도 아마 형성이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까지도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재수를 해서 가든 물론 그 사람이 선택하기 나름이죠. 또 뭐 삼수, 사수, 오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떤 경우든 독서 영역, 그러니까 비문학 독서가 비문학 책을 그만큼 많이 읽었어야 1등급을 찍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까처럼 이제 한 5수나 3수, 4수, 5수 이러면 이제 정말로 문제풀이 능력이 뛰어나서 그렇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이렇게 성적을 이렇게 제대로 잡아줄 수 있는 건 독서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학생들이 재수하는 게 너무 좀 안타깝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휘문고의 63.9%가 재수하고 중동고의 61.9%, 영동고의 61.1%가 재수하고 있는데 결국 뭐 서현고에 못 갔든 아니면 한성서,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를 못 갔든 이렇게 못 가서 어찌됐건 재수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재수했을 이 재수라고 하면 결국 수능 정시이고 수능 정시는 공부할 때 당연히 비문학 국어 1등급을 찍어야만 하는 거 아니에요? 국어 1등급을 찍어야 탐구 능력까지 올라오게 되는 거고 결국 그거는 이제 많이 보면 되는 거니까 결국 시간 싸움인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영어하고 영어와 수학과 관련한 얘기도 했었죠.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건 국어가 바탕에 1등급 못 찍으면 그게 불가능하다 그랬죠. 당연히. 그죠? 그럼 국어 1등급을 찍으려면 당연히 독서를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이 학생들이 63.9%나 60%가 넘게 이렇게 재수하는 이 학생들이 차라리 1년 동안 독서를 정말로 많이 해서 그 다음 3수째 서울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서울대를 가고 싶다면. 근데 그런 지름길은 선택하지 않고 자꾸 돌아서만 가려고 합니다. 이게 안타까워서 이 재수 관련한 얘기를 했습니다. 요 재수 관련한 요 고등학교의 이렇게 레벨은 고등학교의 순위 31위까지 있거든요. 그 31위까지 순위는 제가 유튜브에 따로 올려놓고 놓겠습니다. 이건 역시도 지난번에 누구였더라? 유성영 소장, 1318 대학진학연구소장. 요즘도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건 이분이, 아, 대표님 이게 이런데 한번 그래서 기사로 이렇게 뭐 그래서 내가 관심 있어서 한번 줘보라고 했는데 이렇게 방송할 줄은 몰랐네요. 오늘은 이 재수하는 거 또 제가 매우 짧게 맨 뒤쪽에 얘기했잖아요. 재수 안 하기 위해서 또는 서연고를 가기 위해서 꼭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얘기했습니다. 매우, 매우 짧았는데 임팩트도 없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좀 길게 하거든요. 혹시 앞으로 이렇게 짧게만 하라고 하면 1분 내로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인식을 이렇게 받아주기 위해서는 역시 다른 썰들이 좀 필요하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 역시도 이런 방송을 나름대로 기사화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또는 이게 제가 가져갈 수 있는 최소한의 조금 더 아는, 입시를 아는 사람으로서의 조금 더 어떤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게 맞겠다 싶어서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뭐 나가시기 전에 꼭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거기 알림 설정인가 알람 설정 뭐 이런 게 있답니다. 그거까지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